구독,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맞이 이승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여러 같은 성원에 의해서 번암천에 왔습니다. 아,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그동안 여러 번 왔었는데, 어, 지금 막 아주 마음에 드는 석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찍어서 천년의 미소 고수한테 의뢰했는데 별로답니다. 도저히 이거 참을 수가 없어서 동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독자, 구독자 여러분 잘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앞에 바로 보입니다. 사이즈는 장 육십, 폭이 사십, 아, 높이가 사십, 폭이 이십입니다. 엄청나게 큰 돌이죠. 그리고 이렇게 잘생긴 돌은 제가 처음 봤습니다. 지금 마른 상태로 지금 있는데 제가 물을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억급의 만년의 세월을 두고 흔적이 보입니다. 자, 물을 뿌렸으면 어떻, 어떻습니까? 좋지 않습니까? 이걸 보고 있으면 세월의 무상함을 느낍니다. 판단은 독자 여러분들이 하겠습니다. 이상, 이상입니다.